이거야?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불안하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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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야! stash를 어제 밀어버렸는데 quest가 색깔 key card를 반납하는 거야? 아, 이렇게. 아니, 아이씨. 아니! 12개요? 미친 거 아니에요? 한 개가 아니라 12개라고? 행배 카파에 들어가요? 무조건 빤스에 넣겠다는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겠네. 아, 오케이, 가봅시다. 오! 잠깐만. 레전드 사건 발생. 거의 1등 아니야? 거의? 거의까진 아니고, 아씨, 한 1.5등? 일단 하나만 먹고, 하나를 먹고 바로 팔아가지고, 모장을 일단 깔쌈하게 맞춰야 돼. 그래. 아니, 씨, 들어오자마자 바로 사출당할 뻔했네. 아, 몰라. 일단, 탱배, 탱배. 아몰랑 탱배. 일단 2층 뛰고. 탱배를 찾아. 반드시 찾아. 탱배 어딨어? 님들 빨리 빨리 찾아봐요. 어? 아니, 르샬라 있는데? 아, 르샬라 쫄이었구나. 어디? 탱배 어디 있는 거야? 제발. 아, 왔다, 왔다. 씨, 왔어. 아까 본 곳? 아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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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넣어버렸다. 아. 아! 잠깐만, 쟤 킬라똑인데? 와! <laughs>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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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3,609시간? 너는 정체가 뭐냐? 어? 어? 선생님들, 이거 좀 사주시면 안 돼요? 내가 싸게, 싸게 올릴게, 싸게. 17만 7,777원. 오, 팔렸다. 행배 들어가자. 그냥. 어? 잠깐만. 전판이랑 똑같은데? 아, 왔다, 왔다, 왔다. 밖에 나와 있고. 그냥 올라가! 그냥 올라가! 없고, 2층에 레이더. 오! 아, 너무 맛있고. 옴념념. 아, 바로 나가. 올드가스? 스테 차냐? 아니, 잠깐, 스테 안 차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차냐? 스테 차냐? 스테 차냐? 안, 아이씨, 안 차는데? 잠깐만. 시바도까지 보자. 근데 이거 가는 길에 레이더를 안 만나기가 힘들잖아, 생각해보니까. 올드가스 가서 하나 더 챙겨서 떡 사가자고요? 가방이 없는데? 아니, 근데 올드가스가 아니라 신주유소임. 부주유소가 아니라 신주유소야. 뜨는 거는. 맞나? 올드가스 아니잖아, 그치? PMC 같은데, 이거? 나 그냥 가고 싶은데, 얘들아. 몰래 그냥 10게이처럼 뛸까? 오! 제발 열려있어라, 제발. 아, 얘들, 잠깐만, 쟤네들 탱배 없어가지고 화나가지고 쫓아오는 거 아니야? 오, 열려있다.
나가자, 나가. 어, 잠깐, 잠깐. 아이씨, 뭐야 이거 유크랄레 클래스 아니야? 일단 먹어. 뭘 하해요. 아, 진짜 또 또 억까맨들 나타났다. 아, 이거라도 주워. 아, 너무 맛있고. 일단 오늘은 열심히 탱배를 모아봅시다. 탱배 가격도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고. 아까 400에 팔았는데 지금 보니까 한 440까지 올라왔거든? 일단 오늘은 내가 볼 때 파는 게 맞아, 탱배를 먹어서. 탱글 배터리 어떻게 참냐고. 아니, 왜 저래? 이상한 사람들이네. 치지직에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탱글 배터리 이벤트 시작했습니다. 탱배를 찾으면 못 참아버리는 이벤트. 잡혔다. <laughs> 님들은 좀 참으셈. What the fuck? 잠깐만. 주유소 가깝지 않나? 이 정도면? 아, 주유소는 첫 경험인데? 어.
Хуйло, вот хуйло! Конец тебе!
아, 열어, 열어, 열어! 문 열어! 여기! 어, shit! Holy shit! 잠깐만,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있었어? 탱배 있었어? 테르미? <clears throat> 탱배 어딨어? 어디? 어디야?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На, блядь, ты, сука!
야, 너 거기서 경호 좀 서라. 아, 탱배 어디 갔어요? 진짜로? 오오! 아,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먹어버렸다. 아, 가자. 루아프로 이렇게 직진할까? 기숙사 쪽 가면은 애들이랑 만날 것 같은데? 이렇게 멀리 가면 못 찾지 않을까? 그냥 가, 그냥 가.
이러면 싱글조까지 라고 하기에는 뮬이 없어. 뮬 있으면 탱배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나는 일단 하나밖에 안 들어가. 난 두 개까지 가능하지 않아. 야, 싱글조 난리 났다. 가자. 두 개까지 넣어봅시다. 한번 해봐? 근데 이미 팬티로 들어가지 않았을까, 애들? 두 개 첫 경험? 근데 가방 일단 레이더한테 뺏으면 되긴 함.
Да вот, вот он!
아, 아닌 것 같아. 쫄. 갑자기 쫄. 야, 이거 누구 빤스야. 이거 무조건 들어갔다. 난 두 개는 안 될 것 같아. 아, 남자. 아니, 님들아. 초기화를 해버렸잖아. 영루블로 하잖아. 어? 내가 초기화 안 했으면은 세 개까지 넣어봤지. 누가 하라고 시켰냐고요? 쫄. 개쫄 그냥. 아, 아. 사면 탱글 배터리 미쳤다.